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잠일초등학교에 다닐 5학년 박승수입니다. 저는 오늘 7번 아이언으로 160m에 도전을 하겠습니다. 저번에 도전을 했는데 오늘 재도전을 하겠습니다. 이거 7번 아이언입니다.
예. 155m입니다.
152m입니다. 좋습니다. 153m 1.0. 아쉽네요. 됐습니다.
아,
이 박승수 선수는 어떤 채를 쓰고 계신가요?
저는 미즈노 채를 씁니다.
예, 156m입니다.
56.
예, 160m가 쉽진 않군요.
네, 매우
예, 공이 없습니다. 공을 넣으셔야 됩니다.
아, 그렇군요.
박승수 선수는 몇 미터를 보고 치십니까?
저는 7번을 한 150m쯤에 칩니다.
7번을 보고 칩. 아, 그렇군요. 과연? 아쉽네요.
154.
런이 나오면 아, 157이네요.
와,
157.8.
예.
58입니다. 과연?
아,
아, 좋습니다.
아, 155점. 좀 팔을 조금 더 세게 휘둘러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아, 휘둘러다 보니까 힘이 들어갔네요. 야, 역시 160m의 길은 멀고도 험합니다. 예. 다시 심호흡 해보시고 생각을 한번 정리하고서 다시 도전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축을 좀 잡아놓고 한번 해볼까요, 이번엔? 예. 꼭 성공하길 바랍니다.
아,
아, 힘이 많이 빠졌네요.
너무 아까워.
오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아, 과연 런이 좀 받쳐줄까요?
어?
아,
아, 157이네요. 157.86.
아, 아깝습니다.
아, 진짜 안타깝네요. 우리 마음이 타들어가네요. 마음이 타들어갑니다. 과연 이번엔 힘 좀 실린 것으로 캐리가 좋습니다.
좋습니다.
캐리가 좋아요. 캐리가 좋아요. 150, 160 성공!
성공!
성공입니다. 화이팅 한번 할까요?
화이팅!
네.